다만 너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너에게 있는 것 뭡니까? 19절 내용이죠. 사업, 사랑, 믿음, 섬김, 인내. 칭찬받는 거예요. 주님 올 때까지 견고한 믿음을 가져라 이겁니다. 굳게 잡아라. 예, 굳게 잡아라. 변화. 26절 8절 말씀은 약속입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트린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말씀합니다. 내일 예수 그리스도의 일입니다. 예수님의 일이에요. 주님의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순종하고 빛을 따라 오래 참고 온유하고 사랑을 따라 살고, 즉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예수님처럼 빛 가운데 행하는 것이 주님의 일이라 이 말이에요. 예. 세상 일은 뭐 이제 여러 가지 있지만 말입니다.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주겠다. 성경에는 네 종류의 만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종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만국은 교회 시대의 만국입니다. 누가 다스립니까? 미국의 바이든, 또 중국의 시진핑, 일본의 스가, 그리고 한국의 문재인이에요. 근데 적그리스도 만국이 있습니다. 적그리스도 만국은 EU의 통치자가 이제 적그리스도 다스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천년왕국 시대의 만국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신천지, 새하늘과 새 땅의 만국이 있는데 이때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친히 다스리십니다. 친히. 이 말씀은 교회 시대와 7년 대환란이 지난 다음에 오는 천년왕국, 즉 지상낙원 시대에 이긴 자들에게 왕권을 주시겠다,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이 말씀이에요. 천년왕국 시대의 왕권입니다. 철저한 권세, 계시록 19장 11절 16절 말씀이죠. 지상재림하신 예수님의 권세예요. 19장 15절 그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틀을 밟겠고, 주님의 지상재림하시면서 입에서 예리한 그 말씀으로 만국을 치시고 철장 권세, 뭐 사람을 때려 죽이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권세죠. 이런 권세 주시겠다. 천년 시대에 만국을 주시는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겠다 이겁니다. 28절 보면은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 주리라. 새벽별. 성령이 귀 있는 자는 귀에 성령이 교회들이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새벽별. 이 새벽별은요, 아마 밤새 철야 기도하고 새벽까지 잠 안 자면 별 보시겠다? 아, 이거 아니에요. 북한에 그러면 1위가 1등이지 이제 새벽별 보기 운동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이런 것이 아니라 새벽별은 계시록 22장 16절에 광명한 새벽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광명한 새벽별. 밤이 낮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별이 바로 새벽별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어두운 죄악 세상에서 빛된 천년 그리스도 왕국으로 인도하시는 그러한 역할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주님이 나는 스스로 광명한 새벽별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주는 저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어라. 주님은 광명한 새벽별이십니다. 29절 마지막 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귀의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씀합니다. 지금 가면은 귀를 가진 자는 무슨 말인가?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깨닫게 되는 자는 이 말이에요. 귀를 가진 자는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듣고 깨달을 수 있게 되는 자는 그 말입니다. 이건 성도들 자신이 간절히 알기를 원하고 깨닫게 되기를 고대할 때 주님께서 귀를 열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여기까지 이제 두아디라 교회에 주신 약속의 말씀을 봤습니다. 천년시대에 왕권을 주시겠다. 그리고 새벽별을 주시겠다라고 이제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사데교회 이어서 이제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두아디라 교회를 또 공부하게 하시고 하나님 두아디라 교회 하나님이여 이제 칭찬과 여러 가지 하나님이여 이제 오래 참음과 인내와 칭찬받은 내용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이여 거짓 선지자 이세벨 용납해서 책망받은 사실도 우리가 알아보았고 하나님의 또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승리하면은 영원한 천년에 대해서 왕권을 주시겠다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또 영원한 천국에서 새벽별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우리 속에 있는 우상의 제물을 멀리하게 하시고 영적 음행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잘 지켜 순종하는 말미암아 약속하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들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이 시대의 하나님의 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올라가야지. 보다가 지금 올라가는데.
우리 만호님이 안 왔으면 내가 한 타임 더 하는데, 하나 더 하는데 상관없어 오늘.
한타임? 아니, 지금 애들이 왔다 갔어.
하나만 하고.
아까 지금 마리아랑 왔다 갔는데 당신 왜 그래?
응.
가만히 있었어. 살짝. 조용히 있을 수가 시끄러우면 방해될 것 같아.
뭐라고 하지?
아니, 얘기하고 막 잡음 들어가면 안 되잖아.
뭐 어때?
그래서 내가 가만히 있다가 가버린 거야.